여기는 신월동입니다. 신월오동. 오늘이 일요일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 일요일인데 출근을 하는 것, 출근을 하다가 대양 팰리스 앞을 지나가게 됐어요. 이 집은 외관으로 보시, 보는 것처럼 새 집입니다. 새 집이에요. 거의 신축이라고 보면 될 텐데 이게 이제 경매가 다섯 개가 나왔다가 지난 경매일에 네 개가 입찰이 되어서 끝났고, 이번에 경매 아마 이십 일쯤, 이십사 일인가? 이십 일, 아, 이십사 일쯤 오월달인가 좀 시간이 다음 경매일이 그런데, 이 일 층 집, 일 층은 근생상가, 아마 실제로는 주택으로 쓰고 있을 법한데 우편함에는 일 층으로 가야 될 우편물이 쌓여 있습니다. 대개 일 층 또 이 층, 삼 층 우편물이 쌓여 있는 것들은 아마도 그 소유주가 살지 않는 듯한 집입니다. 이 집을 한번 둘러보면서 이게 일억 칠천 가까이의 감정가가 되어 있었는데 이 차, 삼 차에 유찰이 되면서 이번에 최저가는 일억 삼천대입니다. 어, 한두 집에는 사람이 살고 있고 나머지 집은 아직 사람이 살지 않는다. 지난 경매에 네 개가 입찰이 됐고 한 개가 유찰이 돼서 그 한 개 유찰된 한 개의 집이 일 층입니다. 일 층에 하나의 근생 용도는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는 주택으로 쓰게 되지 않을까, 주택으로 개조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 집입니다. <clears throat> 정리한다면 근생상가 주택으로.